당신이 그럴 자격 있어? 자, 이 기세를 몰아서 우리 다
야야야, 야, 너 또 저 사람들 선동해가지고 노래 부르면서 나 약 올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또?
아니요.
어?
오늘은 특별히 여기 있는 최성민을 칭찬해 주겠어.
어? 웬일이야?
여기 있는 최성민은 찌든 개그는 절대 안 하고 질 높은 개그만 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희극인, 음.
어.
줄여서 찌질이요. 코빅의 찌질이 최성민을 위해 우리 다 같이 칭찬해 줍시다.
최성민은 찌질이, 코빅의 영원한 찌질이, 황제성 문세윤한테 얻어먹는 찌질이. 최성민은 찌질이, 코빅의 영원한 찌질이, 황제성 문세윤한테 얻어먹는 찌질이. 최성민은 찌질이,
그만하네! 장난치 가요 무대야 여기가 다 따라 부르고 있어.
이게 지금 난리요.
전 세계적으로 지금 모든 글로벌 세계적으로 다들 난리가 났어.
이게 난리요 지금.
전 세계 사람들에게 난리가 났어.
이게 뭐가 난리야? 여기 있는 사람들만 따라 부르는 거지.
자, 다 같이 한번 보시오.
최성민은 찌질이, 최성민은 찌질이,
최성민은 찌질이, 최성민은 찌질이 새끼잖아.
보셨어?
아주 유행이요.
최성민은 찌질이, 최성민은 찌질이 새끼잖아.
안 나가! 안 나가! 똑바로 될까지 우리 회사 망하게 생겼는데 어떡할 거야 이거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대표님, 좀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이번에는 정말 특급 게스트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승점 더블 아닙니까?
그렇지.
제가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.
확실해?
쇼미더머니에서 히트친 넉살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어? 그렇지! 드디어 네가 한 건 했구나.
네.
야, 넉살 들어오라네.
자, 들어오세요.
야,
너가 없었다면 내가 뭐겠어.
누구세요?
제 나이는 넉 살입니다.
안 나가!
찌질이 새끼.
야, 아직 별게 다 날리네. 아우, 야, 다 mon다, 다 마. 어?
아니, 저 친구가 왜?
야, 다 하지 마, 너 이거 지금.
찌질이 최성민, 찌질이 찌질이 최성민, 찌질이 찌질이 최성민, 찌질이 찌질이 최성민.
뭐야 이거? 뭔 소리야 이거?
아, 저, 아, 저 카톡 왔습니다. 어? 큰일 났습니다. 저희 회사 최대 주주 이마리아 여사님 지금 일 층에 도착했다는데요?
야, 그 뭔 소리야? 야, 나 없다 그래, 나 없다 그래, 나 없다 그래.
어, 이거 어떡하지?
이 이쪽으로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 도망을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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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여사님, 아유, 아유.
어? 내가 얘기했지, 어? 나 가수 만들어 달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, 안 했어? 회사 최대 주주를 무시무시 개무시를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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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저기 여사님 무시한 게 아니고 가수는 제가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
그러면 내가 최 사장 얘기했잖아. 나 예능이라도 꽂아달라니까, 예능.
아, 예능 어디요?
어, 그 칠 번에서 그거 시청률 잘 나오더만. 그 일박 이일 꽂아주면 되겠네.
아, 일박 이일 거기는 진짜 힘든데요. 그 막상 방송으로 보면 쉬워 보이는데 그게 쉬운 데가 아니라니까요.
이봐 최 사장, 일박 이일은 나한테 그냥 굉장히 이지.
삼 주 동안 아무도 안 따라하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사 주까지는 해보자. 아니 아무튼 일박 이일 굉장히 쉬운 거 아니냐고.
뭐가 일박 이일 어렵죠?
야외 취침은 내가 원조야. 나 맨날 술 처먹고 자빠져 잤잖아 거리에서.
예?
어? 신촌, 홍대, 마포. 내가 거기서 자빠져 자고 있었는데 내가 야외 취침 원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나영석이가 지나가다 나를 봤나?
아, 아 그걸 어떻게 하죠 봐요. 말도 안 되는 소리.
아무튼 내가 원조야. 나 그거 꽂아줘.
아니, 아니, 아니.
할래 할래?
일박 이일은 진짜 안 돼요. 거기는 힘들어요.
그러면은 그래, 그 구해줘 홈즈 좀 꽂아줘 그거.
구해좀즈가 뭐 집 물어보는 게 쉬워 보이는데 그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.
아니 최 사장, 구해줘 홈즈 나한테 굉장히 이지 반응 올라와. 에? 봤어? 저기 뭐야, 내가 남자 복은 없어도 어? 돈 복은 있고 집 복은 있잖아.
어?
나 그거 복팀 거기다 꽂아줘. 어려운 거 없잖아. 그냥 집 소개할 때 그냥 문 열고 싹 들어갈 때 그냥 오버해가지고 우에 우에 거실이 운동장만 하네 이러는 거 아니야?
아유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면 쇼미라도 꽂아줘. 쇼미 쇼미 여기 무대에 불 질러 그냥 동그랗게 한 번만.
쇼, 쇼미는 뭐예요? 아이, 그게 뭔 소리예요? 아유, 안 돼, 진짜 안 돼요, 진짜 안 돼. 그거 안 되고 제가 늘 늘 수 있는 데가 하나 있긴 한데 국민 가수 투.
아 노래는 내가 또 잘하지 최 사장.
아, 근데 그 여사님이 그 찬송가 창법이 너무 지금 박혀 있어가지고 그거를 고치지 않는 이상 제가 못 나간다고 말씀드렸는데
나 그거 찬송가 창법 그 쿠세를 다 뺐어.
고치셨어요? 아, 그럼 한 번만 제가 들어보고 괜찮으면 제가 바로.
그럼 그거 에이핑크 그 노래 한번 미스터 츄 그거 한번 불러줘.
오, 오, 그거요? 와,
저기 엠알 주셔요. 미스터 주님 입술 위에 주님 믿음 소망 사랑을 펼쳐보아요 주님.
<laughs> 너무 저기 세례 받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
알았어.
아,
그럼 트와이스 마지막으로 하나 부를 테니까 요거 잘하면 나 진짜 해줘.
알았어요. 진짜 찬송가 창법 아니죠?
응.
네.
순복음교회 감리교회 둘 중에 하나만 골라. 예수 올 예수.
<laughs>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아, 정말. 너 관리 똑바로 안 할 거야?
죄송합니다.
어? 못 들어오게 될 거 아니야, 못 들어오게.
아, 제가 저분까지는 터치가 안 됩니다. 저분은 막무가내여가지고.
아, 야, 다, 야, 오늘 저 오디션 분위기 잡섰으니까 다 때려치고 그냥 가자.
예.
그러지 마.
아,
쪼까 나 좀 봐.
뭐야? 아, 저
재승아.
예, 형님.
야, 오늘은 확실하게 아들 심어놨지?
걱정하지 마십시오.
실수하면 죽일 거요.
죄송합니다, 형님.
알았어?
그간의 일은 다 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어. 누구냐? 누가 어떤 하고 왔어?
오늘은 직발로다가 제가 창원으로 내려가서 오동파 행동대장을 직발로 다 심어놨습니다.
어. 그래. 이 자식아 아주 듬직하다. 어떤 어떤 아우야?
아, 진작에 그럴 걸 그랬어요.
어딨냐?
어, 내 동생 저기 있네.
어딨어? 어디야?
에, 저 머리 보십시오.
아, 저놈이네. 그래, 그래요.
아, 저 스포츠 머리를 하고 왔어요.
이 바꿔 좀 해. 제대로 해라.
예.
제대로.
야, <clears throat> 기억나지?
너 이름이 뭐라 그랬지?
배석규요.
석규. 어, 이름도 아주 상스럽습니다, 형님.
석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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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석규.
형님, 석규 먹으세요. 석규. 석규 이거 보이죠? 석규. 석규가 좋아. 미안합니다.
세다.
미안합니다.
엄청 세.
웃기려고 반칙하면서 썼어요.
어, 석규네.
석규, <laughs> 석규 세요.
석규야.
석규. 석규 아주 간단해. 너가 못 오면 내가 죽는 거야. 알겠지? 너는 아무 문제가 없어. 너 그냥 간단해. 이거 그냥 뿌리면서 화이팅 이시방! 화이팅 이시방! 화이팅 이시방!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. 알겠지?
쉽다, 쉬워.
형님이 텐션이 떨어지거나 노래가 끝날 때 화이팅 이시방!
오케이.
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어? 석규 아주 쉽지? 음, 됐어. 형님 석규 다 알아먹었습니다.
그래.
어.
석규랑 잘했지?
예, 잘했습니다.
어, 어, 어. 어.
귀여워 우리 석규.
그래. 자, 가자.
미는 찌질이 호비의 영원한 찌질이 최성.
최성민은 찌질이, 최성민은 찌질이, 황제성 문세윤한테 얻어처먹는 찌질이.
어.
아, 잘 먹었어 그동안?
제가 언제 얻어 제가 언제 얻어 먹었어요.
많이 얻어먹었잖아.
찌질이 새끼!
<laughs> 근데 왜 그래, 훌륭한데.
아, 여기는 왜 자꾸 나오시는 거예요? 저 무서워서.
아니 그러니까 나 가수 시켜주면 되잖아. 이씨.
아, 그게 아니라 저희 회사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확. 뭘 안 맞아.
저희는 그렇게 막 이렇게 무서운 분들을 키우고 이렇게 노래도 막 잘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.
아니야, 나는 이거 노래 딱 부르면 바로 가왕이 돼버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오디션 곡을 가왕 노래, 조용필이 노래 준비해왔어요.
조용필 노래요?
어? <clears throat> 아, 목도 안 풀렸는데.
이거 아무나 못 부르는 노래인데.
음.
그러면 그 노래를 한번 제가 들어보고 아, 제가 판단 한번 할게요.
그래 그래. 어, 너 든든해 오늘은.
예, 예, 예.
어.
어우.
자, 가왕 조용필이 노래 한번 불러제껴볼까? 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, 심장에 칼빵 두 군데 뒤질까봐 겁나. 처음엔 십이 지장 찔러주고 다음에 대장 소장 찔러주고 살려달라 하지마. You make me 칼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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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
석규야! 아이씨. 석규야. 우리 원래 겁만 줄라 그랬어.
오메
너 때문에 죽었잖아. 우리 위험만 하려 그랬다고.
오메
만지작거리지 말고 뿌렸어야지. 뿌렸어야지, 석규야.
오메 쪽팔려.
너 때문에 이제 어찌냐 분위기. 내가 말했잖아. 네가 잘못하면 내가 죽는다고. 석규야, 방금 바게트 던지다가 나 손가락 빗다.
황재성이 이리 와.
죄송합니다 형님.
너 일을 아주 못하는 놈. 너 그냥 가라.
죄송, 죄송합니다 형님.
너 그래?
제가 잘못했습니다.
뭐라?
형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석규가 이번에 잘할 겁니다. 형님, 석규가 석규 석규입니다 형님.
그래. <laughs> 무릎을 딱 꿇었으니까 형이 이번에는 봐줄게.
석규. 예. 감사합니다 형님.
뻥이야.
감사합니다. 아 뜨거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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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워.
뒤져 그럼.
아, 아, 뜨거워.
우리는 막 인정사정이 없는 사람이야.
아, 가만히 못 있지. 아!
아 뜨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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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! 아!
석규야 봐라, 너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. 그냥 잘해.
석규야, 우리 잘하자, 알겠지? 어? 석규 잘할 수 있지?
어때
서 있어.
저기 그 아니
연습곡.
야, 야, 너 서 있어라. 너 안 되겠다. 너 가만 보니까 너 의지가 안 보인다. 앉아 있는 거 보니까 너 등받이에 계속 기대고 있더라. 아까 얘기할 때도 그러더라 너.
아니 그 형님들 죄송한데 제가 노래를 들어보니까 너무 무섭고 분위기가 막 다운되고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 생각하지 마세요.
어, 음. <clears throat> 야, 최 사장이 감각이 있네.
예?
내가 이번 주는 댄스 음악 할 거야.
그럼 다음 곡은 좀 신나는 거 맞아요?
어, 저기 줄 서 있는 사람 벙벙 뛰는 거야.
확실해요?
그럼 그럼 댄스 음악이야.
그럼 이렇게 분위기 띄운다고 하시니까 마지막 한 곡만 어떤 노래인데요?
자, 상큼한 거야 이번엔. 자, 살짝 설렜어 하는 거야.
아, 오마이걸 노래요?
어, 오마이걸 거 할까? 자, 음악 주소. 살짝 찔렀어 난 피가 난난난난난 살짝 찔렀어 난 피가 난난난난 옆에 놈도 살짝 찔렀어 난 피가 난난난 구하러 온 놈도 살짝 찔렀어 난 피가 난난난난난 살짝 찔렀어 찔렀 때를 또 살짝 또 찔렀어 살짝.
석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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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석규야! 석규야!
몇 번을.
너 미쳤냐? 아니 우리한테 뿌리라고, 우리한테! 여기 말고 우리한테!
시간 지한테.
네 생일이냐? 야, 네 오늘 생일이냐?
미친 거 아니야?
우리한테 하라고, 우리한테! 화이팅 이시봉 이거 하라고! 석규야! 너 진짜 이름처럼 아주 상스러운 아이구나. 너가 시선 다 뺐잖아. 너 이거 이따 다 줍고 가. 네가 주워. 우린 쓴 거 아니야. 네 혼자 쓴 거야. 너 잔치하냐?
황제성이 너 때문에 이렇게 이 자식 이리 와!
어, 죄송합니다. 아 뜨거워.
이 자식이 이리 와.
아, 아.
석규라 그랬어? 너도 화나지? 이놈 한 방 매겨. 한 번 때려 빨리. 빨리 때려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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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건 다른 거다. 석규야!